여러분들에게 꼭, 어, 어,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은 아닌, 아니에요. 그냥 어, 몇몇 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사실 여러분들이랑 정말 항상 함께하는 이런 시간이 너무 즐겁고 어, 행복해요. 정말 이거는 그냥 제가 항상 이 일을 하면서의 그런, 음, 정말 그런 일들인데, 하, 정말 어떤 방법으로 좋아해 주셔도 정말 저희는 다 너무 감사하게 받아들일 건데, 어, 숙소 앞에 계시는 분들이 어, 계세요. 뭐 정말 이거는 저희 아홉 명 멤버를 포함해서 드림 숙소도 마찬가지고 정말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어, 어, 정말 너무 그냥 솔직히 얘기해서 정말 너무 힘들어요. 어, 그, 어, 사실은 어, 저는 이 얘기를 해도 어, 계속 오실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왜냐면은 저희는 직접적으로 어, 굉장히 많은 부탁도 드렸고요. 어, 뭐 도움도 요청하고 그랬지만 결국엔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사실 저희는 불편해도 돼요라는 말 자체도 되게 이상한 말이잖아요. 저희는 쉬어야 할 공간에서 쉬고 싶은데, 혹은 다른 공간에서 그냥 저희끼리 같이 밥 먹고 그러고 싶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그렇게 불편하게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는 저희는 좀 많이 어, 힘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저희를 좋아해 주셔서 그러는 거 너무 알... 아니요. 저희를 좋아해 주신다면은 사실 더 이해가 안 가는 행동이지만, 네. 저희를 포함해서 사실 저희 주민, 사시는 주민분들께서도 저희한테 많이 어, 민원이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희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죄송하다는 말씀밖에 없어요. 음, 어, 정말, 어, 정말 진짜로 정말 저희가 길을 가다가 우연히 어, 사실은 요즘 상황도 그렇게 좋지 않아서 여러분들을 만날 기회가 많이 없어서 이렇게 정말 우연히 길을 걷거나 어딜 갔을 때 정말 이렇게 어, 팬이라고 해주시면 정말 와주시면 사실 저희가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그냥 저희를 좋아해 주신, 해주시는 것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말을 걸어주시고 막 하면 사실 저희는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 정말로 저희 좋아해 주시니까 저희도 뭔가 해드리고 싶고 해서 어, 사인 부탁해 주시면, 부탁하시면은 사인도 이렇게 해주고 정말 어, 반갑게 해주실 수 있는데 사실은 이분들은 그런 수준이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어, 어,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계속 오실 거 알기 때문에 그냥, 그냥 떳떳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어, 앞으로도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계속 어, 할 것 같아요. 그 안 오실 수 있도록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합니다. 음, 여러분들 정말 정말 극소수잖아요. 사실 많아, 아무리 많아도 숙소 앞에 아무리 많아도 스무 명 조금 안 되게 계시는데, 어, 그냥 그 스무 명도 안 되는 분들 때문에 정말 저희를 좋은 마음으로 사랑해주시는 분들의 그런 마음들을 저희가 잘못 받아들일까봐 그게 사실 좀 저는 그게 제일 싫거든요. 어, 여러분들에게 그냥 음, 어떤 분이시든 저희를 좋아해 주시면 저희도 웃으면서 이렇게 어, 해드리고 싶은데, 그러면은 사실 저희가 정말 너무, 이건 정말 모든 멤버들이 다 너무 힘들어하고 스트레스 받아 하는 것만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떳떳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뭐 이 얘기는 그래도 꼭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아홉 명 모두 그렇, 멤버 모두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동의를 또 했기 때문에 제가 얘기를 해봤습니다.